여기는 hütten이라는 곳입니다. 다른 곳에 가려다가 지금 이곳의 아름다운 풍경에 그냥 여기서 산책을 하려고 목적지를 바꿨네요.
Da.
아,
Ist natürlich so kleine zweihundertfünfzig.
Apfelpunch. Ah ja, ziemlich. Ja.
Mhm.
Gute Idee. Ja?
Mhm.
Können diesen Ort so benutzen. Ne?
저기 hütten이라는 동네를 지나서 다시 조금 전에 왔던 호숫가로 저희가 내려가도록 내려가려고 합니다. 햇볕이 완전히 올라오진 않았고요. 안개와 햇볕이 함께 있는 약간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주네요. 이런 날씨가 오히려 햇볕이 쨍쨍한 날보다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저씨 뭐 하세요? 어허, 경치를 구경하고 있는 아저씨, 나무를 잘 다듬으셨네요. 스위스의 작은 동네를 이어주는 PostAuto라고요. 우체국에 소속되는 버스들인데요. 이 버스들이 큰 버스들이 가지 않는 곳들로 운행하는 버스입니다. 입구도 너무 예쁘게 잘 갖고 놓은 한 칠십, 팔십 년대 지어진 집인 것 같아요. 아늑해 보이는 집이었습니다. So schöner Vogel.
Mhm.
Weißt du, welcher Vogel es ist?
Nein.
저희 집은 새로 지은 집인 것 같은데요. 근데 오래된 스타일로 지은 것 같습니다. 음. 여름에 여기서는 수영을 할 수 있는 시설이 마련되어 있네요. 리히트스빌 hütten세. 잠깐 과일 한 조각 먹고 티 한 잔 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어, 아.